만.
자리 없어 됐어요. 이거는 가마. 했잖아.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이건 쓰레기. 다 됐나?
같이 안 하고요.
나는 앉아 시끄러. 내가 뭐 같이 해.
아, 이게 새끼 영 안 딱딱하네, 그자? 니 편지 어떡하노?
뭐?
편지.
아, 맞다. 줄게.
놔두고 가면 휘날리면 어떡하노?
화분 밑에.
조심해, 뒤 조심해.
이거 좀 놔줘. 이거 너 차에 놔둬야 돼. 이거 우리 갖고 가야 돼. 할머니 거 엄마 거.
귀여워. 하늘나라 가가지고 위에서 소해찬이 지켜봐.
왜?
이제 여기는 할아버지가 나이 들고 힘들어서 올라가고 싶대. 그래서 위에서 너네 뭐 지켜보겠대.
할머니.
그래서 할머니 보면 할아버지 좋은 데 갔어? 뭐 그냥 이렇게 물어보면 돼, 알겠지?
응.
좋아해?
응. 나 옛날에 안 좋아했는데 지금은 좋아했어.
그래, 그래.
옛날에는 그걸 좋아했지만 지금은 그걸 안 좋아해.
어, 그랬구나. 너희 저기 더 줘?
응. 응.
아, 그래?
이거 원래 자기 전에?
응.
오늘 원래 자기 전에 이거 안 보는데.
그래,
차갑다.
응.
공룡들과 함께 호정이가 아니 아들아.
찬아, 요것만 올라가면 끝이야. 여기서 이제 바다 전망 보는 거래. 우와! 마치 등산을 한 기분이네.
오빠,
우와, 엄청 예쁘다. 우와, 밑에, 밑에.
여기 좀 봐봐, 여기.
우리도 빨리 가자.
물에 살아서?
아니야, 여기 지느러미로 저거 좀 봐.
나고?
걔는 좀
실제로 저만 했을걸, 얘들아? 아, 진짠가?
저는 여기 있네.
이름이 뭘까?
이름 있네.
얘는 발자국.
우와, 얼굴이 끝이 없네. 우와, 이제 소혜 용감하게 들어가네. 엄마도 밟을래. 와우, 재밌다. 오잉?
하는 드로마이오사우루스가 트리케라톱스 홈 꺼내고 있는 거예요.
저 영상 보면 저렇게
다양한 사진 조사를 하지
아니, 조심해야 돼.
파자 파자.
지표면에 부분적으로 노출돼.
귀엽다. 축축해?
쳤어.
왜 다쳤어? 빠른가? 나 둘둘이네, 둘둘둘. 안녕. 아들이구나. 안 무섭겠다.
속에서. 응, 응. 온라인 키오스크 이용하래.
아, 그래. 얘들아, 공룡 보자, 공룡. 발자국만 봤는데. 우와. 먹을 게 없다. 소해찬이 공룡에 둘러싸여 있다. 와, 위에 익룡 있다. 봤어? 오, 입도 움직인다. <laughs> 뱉었다.
저는 너무 예쁘다.
어, 너무 예쁘다. 이게 빛의 마을인가 봐. 어머, 예뻐. 밑에 내려갈 때 조심해.
아이고.
어, 잠수함에 빼꽁 해봐. 우와. 봐. 아, 우와. 오. <laughs> 우와.
더 높게 더 높게.
우와. <laughs>
대학가 로드 쪽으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어?
발자국이다, 소혜야.
누구 똥인가?
근데 얘 이름이 뭐더라? 어디서 보는데? 아, 스피노가 이렇구나.
스피노사. 스피노사우루스 똥 몰아.
나의 똥을 봐라.
어디?
약간 깡이처럼 똥 쌌다.
이게 스피노사우루스 똥.
밥 짓는다, 밥 지어. 불도 피우고. 우와. 산아 바닷속에 들어왔다.
알 수도 있어.
폴짝폴짝 뛰어. 찬이 귀뚜라미 좋아해? 맞아.
딜라포.
우와.
짜오.
우와. 꽃 받았다. 그지? 예뻐. 그지?
아니다.
근데 밥그릇이 안 보이는데?
근데 중성화를 안 했네. 커팅을 안 했는데 커팅을 했네.
귀 청소해야 돼.
아, 했네, 했네, 했네. 아, 중성화 했네. 했네.
남자예요?
여자도 남자도 커팅을 해줘야지.
귀여워. 얼굴 좀 보자.
그래야 발정이 안 나잖아. 응, 응.
냐옹냐옹냐옹.
추루추루 달라고.
냐옹냐옹냐옹.
눈이 아프다.
왜 눈을 못 떠?
눈.
그래, 그래. 빨리 가자.
아까 싫어하고 아까 이렇게 꼭꼭 안 하고 물고 그냥 삭히고.
아, 진짜? 아! 야! 아빠한테 봐.
아, 왜?
들어가자.
가자, 가자.
들어가자. 나갈 수 있겠다. 장발도 넣어주세요.
꼬리가 붕붕붕붕 빵빵빵빵. 아빠 오니까 완전 좋아하네. 이게 진짜 길어.
키 큰다, 키 커.
키 큰다 키 커.
이게 흥분.
네.
이거 다 정리도 해놨다.
차가 공룡.
엄마, 나 정리도 해놨다.
정리돼.
마구마구 가.
엄마는 불멍할 때가 제일 좋아. 글램핑은 불멍이지. 엄마 왔을 때 바람 진짜 많이 불었어. 따라와봐. 찬이도 엄마 손잡고 가야 돼.
이.
할아버지 보고 싶어요 해.
강아지 풀.
강아지 풀도 꽂아놨잖아.
찬이가 선물 드린 거야. 하라고. 아니, 너 먹으면 안 되고.
할아버지.
예쁘다.
찬 할아버지 안녕 해줘.
빨리 가자.
여기, 소혜야, 여기 목도리 있는 곳에 할아버지가 있거든?
너무 좋아. 무섭다고.
알어. 할아버지 안녕 해줘.
엄마, 빨리 손 잡아줘.
손은 여기 있다.
아니, 앉아봐.
할아버지 안녕.
찬이, 앉아봐. 안 날라가네, 만져도.
아, 만졌어?
<laughs>
야, 너 여기는 무서워. 봐, 저기 다, 여기 다. 오, 약간 영화 포스터처럼 올라가네? 사라졌다.
나 그 벌레 찾았어.
벌레 찾았어, 이칸다. 중재했어?
제가 자동차 책 보고 있는데 소희가 옆에 와서 보려고 놔뒀는가 봐. 그래서 내가 다 보고 니 찬이 볼 동안 보재 그랬더니 응 가지만은 소희가 빨리 봤어. 빨리 보고 줬어.
아,
그래 아 저더라.
저 양보했어? 잘했어. 그렇구나.
이거 안 먹노 이거.
엄마 많이 먹어라.
한테 섞어라.
한잔 섞어 맛이 이상해지지, 엄마.
똑같아.
아니다.
똑같아.
저깡이 쳐다보다가 봐라. 저 지자리 간다, 그냥.
똑같아.